안녕하세요, 아이스칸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기계는 애니팝600 뻥튀기 기계입니다. 이 뻥튀기 기계로 자색고구마맛, 단호박맛, 양파맛, 황금쌀맛 등등 다양한 맛의 뻥튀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뻥튀기 사이즈는 작은 사이즈와 큰 사이즈가 있습니다. 작은 사이즈는 지름이 7에서 8cm이고 큰 사이즈는 지름이 10에서 11cm입니다. 저희는 큰 사이즈로 제작된 뻥튀기 기계를 이용하여 사용 방법과 청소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전원 코드를 꽂은 후 원료통에 원료를 넣고 빨간색 히터 스위치를 켜서 몰드를 예열시킵니다. 몰드 온도가 세팅 온도 이상으로 되면 초록색 스위치를 켜줍니다. 먼저 황금쌀을 이용하여 뻥튀기를 튀겨보았습니다. 두 번째로 자색고구마 맛을 이용하여 뻥튀기를 튀겨보겠습니다.
세 번째로 단호박 맛살을 이용하여 뻥튀기를 튀겨보겠습니다. 네 번째로 양파 맛을 이용하여 뻥튀기를 튀겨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청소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온도 스위치를 끈 후 몰드가 위로 올라가 있을 때 모터 스위치를 종료해 줍니다.
표면이 매끄러운 상태일 때 과자 모양이 잘 나오기 때문에 와이어 브러쉬로 윗 몰드와 아랫 몰드의 이물질을 제거해 주시면 청소가 완료됩니다. 보관하실 때는 몰드가 닫힌 상태에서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뻥튀기 기계의 사용 방법과 청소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